개그맨 박성광이 고 박지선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. 지난 26일 방송된 채널A 예능 프로그램 오은영의 금쪽상담소 150회에는 박성광이 출연해 고민을 털어놨다. 이날 박성광은 우울증이 있었다. 원래는 밝았었는데 계기가 있고 나서 주변의 내 지인들이 갑자기 하늘나라로 가거나라며 박지선을 언급했다. 박성광은 박지선은 동기고 나랑 엄청 각별했다. 파트너였다. 그때 성격이 완전히 변했다라고 고백했다. 박성광은 저와 지선이의 관계를 알아서 그런지 그 누구도 저한테 지선이 얘기를 한 적이 없다. 처음으로 제 입으로 꺼내본 게 저 때가 처음인 것 같다라고 밝혔다. 박지선과 친했던 이윤지도 성광 오빠를 처음 뵌 것도 지선이랑 같이 라디오 하실 때 뵌 거다. 오늘 오시는 것도 마음 깊이 반가웠는데 저희도 모르게 어색하더라라고 전했다. 박성광은 우리 사이에서 금지 단어처럼 된 것도 안타깝다. 지선이와 코너도 많이 했고 에피소드도 많았다라며 과거를 회상했다. 이에 오은영 박사는 즐거움을 느낄 때 떠난 친구에게 미안하냐라고 물었다. 이에 박성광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무대에 설 때 좀 그렇다. 가끔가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다. 내가 잘 지내고 있는 게 미안하고 생각을 안 하려고 하면 안 하는 것도 미안하다라며 눈물을 보였다. 그러면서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지선이 영상이 뜨면 웃으면서 봤다가 그게 미안하기도 하고라고 덧붙여 안타까움을 안겼다. 박성광의 이야기를 듣던 오은영 박사는 소중한 대상이 떠나면 그리움과 미안함이 남을 뿐 아니라 상실로 인해 우울감에 빠질 수 있다라고 설명했다. 이어 건강한 뇌도 과정을 거치지 못한 것 같다라며 박지선과 소중한 인연이었던 개그맨 동기들과 당시의 추억을 나누는 것이 좋다라고 조언했다. 한편 박지선은 지난 2020년 11월 모친과 함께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. 당시 박지선은 피부염을 앓고 있었다. 경찰은 현장에서 박지선 모친의 유서성 메모를 발견했다며 모녀가 동반 자살을 단행한 것으로 추정했다.